안녕하십니까, 돌려차기입니다. 지금 대부도 방아머리 선착장에서 출발해서 자월도를 거쳐서 덕적도에 도착을 했어요. 보이시죠? 비 오는 거. 선착장에서 시작하자마자 이런 uphill이 나옵니다. 야, 오늘 빗봉 라이딩, 빗봉 캠핑 제대로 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배에서 내린 차들이 가고 있고요. 알람 형님, 무수리 형님. 아, 시작부터 저거 형님 장난 아닌데. <laughs> 또 uphill! <laughs> 1km도 안 왔는데 또 uphill. 이번엔 좀 세겠는데? 산 있는 거 보니까. 야, 기가 막히네. 와! 오! 이거 뭐야? 야!
무슨 일 있어요?
네, 빠져버렸어.
얘가 빠졌어요?
빠지면서 깨져버렸어. 일단 짐부터 풀어야 되겠다. 짐 풀고 뭐 소리 보자. 말썽부리네 내가. 아이.
일단 얘를 풀르고 저쪽으로 가세요. 그 형님, 렉 풀릴 수 있어요?
여기도 고리 빼.
이거 저건데? 700C?
어?
700C 타이어 아니에요? 형님 일단 오세요.
일단
내가 이거 잡을게. 오, 이거 되게 편하게 돼 있다. 고리.
출발. 네. 야, 해변은 기가 막힌데. <laughs> 고고!